아주 활발한 응원을 펼치고 있는 우리 회사 응원단들입니다 아 위험했죠 용감하게 올때 오고 있겠죠아 잘했어요 리포킹파 어서 <목소리가> <오, 나이. 목소리가> 아 예, 어서 예, 와. 어아 와. 아서 와. 아! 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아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서 와. 서 와. 어서 와. 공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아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아서 와. 어어

자 전반전 영대영 상황에서 후반전 어떤 경기가 펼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확실히 이제 권대공장들이 아 몸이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얘치한데요 아, 잡았죠. 네, 파울이에요. 네, 기대를 좀해 봅시다. 아, 막혔어요. 아공상

전반적으로 우리 팀의 좀 조직력이 떨어지습니다 이어지는 상대 팀의 공격. 아, 내가부터 안운수도 아니고. 싸움이 치열합니다. 예. 압박 수비 제대로 하고 있어요. 아, 몰래? 악 그래서 아, 아, 네아 다습니다 1, 아, 아, 위험해요 자, 위이에요 자, 위오에요. 자, 위오에요. 자, 위오에요. 자, 위오에요. 자, 위오에요. 자, 위오어요 자, 위오에요. 자, 위오에어 네. 요요요 위치를 잡아야 돼요, 예. 아, 예, 잘 잡았어요. <laughs> 아, 또한번 위험했죠? 아, 자살골 또한번할뻔 했어요. 선수들이 많이 지쳐보여요. 정확히 아, 벌어지고 있는데, 아, 이거 잡아야죠, 잡아야죠, 잡아야죠. 아, 확실히 빠릅니다. 아, 골키파 선방이죠. 아주 위험했어요 러동이요. 아, 아, 상대방 벽이 막혔죠. 다시 이어지는 코너 킥 찬스. 어머니 아, 상대 수비에 막히고 있어요. 아, 정말 커트. 중간에 커트. 아, 오늘 나온다. 아, 이 상대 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수비에서 한 번에 공격으로 이어지는 좀 그런 기동력을 좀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아, 반면 우리 팀 같은 경우는 좀 체력적으로 보나 기술적인 면으로 보나 좀 열쇠인 것 같습니다. 이 베트남 방송으로 이 축구 경기를 보면요. 두 단어가 많이 들립니다 하나는 저 능우이야. 또 하나는 콩드. 네. 네. 아, 이런 상황이 좀 우밍힘이죠? 위험하죠? 아, 예, 핸들링만 찍인가요? 예, 핸들링만 찍히게 이어집니다. 소원. 아. 소원. 걷어내야죠, 걷어내야죠. 아유. 걷어내야죠. 아, 밀리고 있어요. 요즘 이어진 패스. 아유. 아유. 팀의 이제 브레이킥 줘, 네. 홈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인데 이제 1대0으로좀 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마지막 찬스가 될지. 두지 아, 예.

남은 문제 우리 우 공을 리을 선언합니다 조심 마지막 찬스것 같은데 마 네, 관중들도 이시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자 결과 어떻게 될지 우리 선수들 보러 왔고 아, 직접 보지 말고 우리 선수 쪽으로도 보낼 텐데요. 다시 한번 나갔습니다. 자, 아, 이거 핸들링 파울이죠. 자, 경기 끝났습니다. 1대영으로 공책공장 팀이 우승을 자, 차지하게 되었습니다.